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이죠. 을사년 운세 중에서도 기해에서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간에 뜬 무인월, 경진월, 그 다음에 신사월, 을유월, 병술월, 무자월, 기축월, 이런 경우 을사년에서 뭔가 이벤트적인 상황이나 결과물들이 많이 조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을의 경우에 천간에 기의 경우죠. 기의 경우에 천간에 을이 오면 보통 6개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인묘진 4, 5 미까지, 그리고 이 9월 달에도 을이 출하므로 이 을의 세력이 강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자, 그런 경우 보통 편관으로, 육친상 편관, 나를 극하는데 음양이 같으므로, 자, 이런 경우 육친상 편관이라고 하는데, 그러한 일들이 어떤 의미로 나오냐면 보통 실속 없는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즉 명고이박이라고 하죠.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적은 모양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편관이라는 것은 호랑이를 뜻합니다. 호랑이를 뜻함으로 보통 사고나 병고 이런 것들이 좀 발생하기 쉽습니다. 즉 급작스러운 질병이나 급작스러운 사고, 호랑이는 굉장히 빠르죠. 자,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될 상황을 만나게 되고, 또 뭔가 봉사성 감투에서는 감투나 직책의 발전이 있습니다. 즉 경제적 이득이, 목적의 이득이 아닌 봉사로서의 감투는 발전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년기에는 보통 호랑이를 만났을 때 이 흉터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가 쉽고, 그 다음에 세균성 질환으로 드러나기가 쉬우며, 또 갑작스러운 사고나, 또 호랑이를 보면 어떻게 되면 눈치코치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눈치가 발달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호랑이를 피하려면 민첩성이 생기겠죠. 민첩성도 발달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 호랑이 등에 타기 위해서 호승심, 이기기 위한 지도력이 발달하게 됩니다. 참고로 편관이라는 것이 있어야 실제로서는 큰 일을 해내기도 합니다. 자, 청년기에 가서는 이 편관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관제, 구설 이런 것들로 해석이 많이 됩니다. 또는 군조직이나 특수성을 가진 조직에 취직하기가 쉽고, 여자의 경우에는 편관이라는 것은 정관과 다르죠. 정관이라는 건 금전, 애정, 동거 세 가지가 다 취해진다면 편관이라는 것은 그중 하나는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적극성이 다른 남자를 만나게 되어서 애정을 채우는 방식에서 왜곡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즉 금전이면 금전, 애정이면 애정, 동거면 동거, 요 세 개를 다 안 주고 꼭 하나는 빠뜨린다라는 것입니다.
자, 장년기에 가서는 보통 굉장히 귀찮은 일이나 하기 싫은 일 또는 부담스러운 일을 많이 만나게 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또 사업적으로 가면 앞에서도 말했죠. 명고이박이라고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적은 모양으로 가기가 쉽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명예발전으로 추구를 하는 것이 이 운을 굉장히 실속 있게 쓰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편관이라는 것은 남자 입장에서는 자식이 됩니다. 아들이죠. 그 자식, 아들에 대한 발전사가 있고, 또 조직사회에서는 부담스러운 감투, 즉 명예직으로만 쓰게 된다라는 그러한 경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만년기는 이미 나이가 많이 들었죠. 만년기 나이가 많이 들어서 호랑이를 만난다면 호랑이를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급성질환이나 사고성 질환 또는 건강고통의 운이 건강관리에 특히 유의를 해 하셔야 하겠습니다. 을사년에 이제 지지로 사화가 내려오게 되면 이 사는 화죠. 화생토를 함으로 이 화는 정인의 별이 됩니다. 즉 나를 생하는데 음양이 다른 경우를 육친상 정인이라고 하는데, 이 정인은 어떤 뜻이 있냐 하면 보통 상속 혜택이나 문서 취득 또는 학문, 문서 이런 것을 많이 나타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소년기에는 어떻게 되냐? 보통 학문성을 많이 띠게 되고 글 공부를 강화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쨌든 인성이라는 것은 식상을 극하는 작용이 있으므로 성장성에는 약간의 지연 정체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은 도덕적 인자가 조금 더 강하게 부각되어서 드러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년기에서는 보통 문서 상속이라든지 또는 문서에 따르는 이권을 취득한다든지 또는 관에 의한 혜택, 만약에 인성소통이 없는 경우, 이럴 경우에 관이 인성을 소통을 해서 나에게 들어오게 되므로 관의 혜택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엄마를 둔 격이 되므로 당당함이 이루어집니다. 또 자기 과신의 인자 또한 발달하게 됩니다. 도덕성은 그대로 넘어오게 되고 또 명예를 구하는 글공부나 학문적 속성을 띱니다. 편인이라는 것은 이공학문, 기술학문이죠. 거기에 반해서 이 정인은 명예를 구하는 글공부로 가기가 쉽습니다. 자, 장년기에 가서는 보통 정당한 문서 또는 결재권을 진다는 뭡니까? 즉 진급도 되겠죠. 또 인허가권으로서 뭔가 사업을 한다면 인허가권, 즉 뭔가 이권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문서 재산이 되고 또 진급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진급에는 보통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통 재가 생활에 관을 생할 경우에는 납속공명, 즉 돈을 내고 명예를 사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 인성이 와서 관인소통으로 갈 경우에는 시험을 통해서 진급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만년기에 가서는 보통 노인이 책을 본다 함은 신앙생활을 한다든지 수행생활을 한다는 것으로 보통 드러나기도 하고, 보통 정인의 운에서는 평범하다라고 많이 해석을 합니다. 지장간으로 내려와서 이 4년의 운을 본다면 이 사에는 지장간이 무경병이라고 있습니다. 자, 무토와 병화는 건록지라서 그 세력이 강합니다. 즉 기의 입장에서는 오행은 같고 음양이 다른 경우 겁재라고 하죠. 이 겁재의 작용이 어떤 뜻이냐면 보통 금전 소모 지출이나 인간관계에 갈등 시비사를 불러오기 쉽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달은 무인월이라든지 무자월 정도가 되겠고, 어쨌든 이 사에서나 진에서 무토가 세력을 갖기 시작하므로 이런 달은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지장간에 경이 들어오죠. 경은 내가 생활하는데 음양이 다름으로 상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관이라는 것은 보통 의식주의 확장을 이루어지는데, 자, 이걸 빨리 이루려는 속성을 가지고 있고, 그것은 보통 소모지출을, 금전 소모지출을 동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편은 상할상 벼슬관자가 되므로 구설 잡음이 있을 수가 있고요. 여자의 경우에는 관성이 남편의 별이죠. 남편의 별을 극하는 작용이 있으므로 남편의 근심 걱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에는 구설 시비로 가죠. 자, 그런 경우가 언제겠습니까? 이런 경이 투출한 경진월, 또 사에서도 장생을 이루니 그런 작용이 있겠죠. 자, 그리고 실제로는 신이나 유월 정도, 을유월이 왔을 때도 그런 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병은 정인의 별이 되죠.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상속 혜택이나 문서 취득, 즉 내가 뭔가 좋은 집을 마련하고 싶다 했을 때 이런 병이 들은 달, 즉 10월이죠. 10월달 내지는 이런 4월, 5월달 정도를 보고서 문서를 잡으려고 하면 좀 더 나은 문서를 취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에서 각 천간 10개의 천간의 12운성을 한번 알아본다면 기의 입장에서 갑은 정관의 별이 되죠. 정관의 별은 병지에 들어갔던 병든 상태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에게 딱 맞는 그러한 직장이나 남편 떡은 조금씩 그 기운이 사그러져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병지에서는 계속 위축된 상태로 가죠. 4, 5, 미로 가서 병사묘로 해서 절태양으로 흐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절까지 기운은 계속 이 정관적인 역할은 조금 기운을 쓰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의 입장에서는 을이 편관이 되죠. 편관은 목욕지에 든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멋져 보이고 시선 집중을 많이 받는 그런 편관이 나에게 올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을은 사를 지나 오에서 장생을 하므로 을목이라는 것은 음의 목이죠. 즉 음간이라는 것은 장생지에 굉장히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따라서 그 세력이 더 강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즉 5년이 지나야 이런 편관적인 작용은 좀 사그라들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병정무기가 건록제왕으로서 굉장히 세력이 강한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병과 정은 어쨌든 정편인이 되죠. 즉 문서운은 따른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따라서 무기라는 것은 비겁이죠. 금전 소모 지출의 양상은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이 경금이 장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경금이 사오미 신유까지 갈 때까지 그 세력이 계속 강해져 가는 상황으로 간다는 것이죠. 즉 상관의 별이 강해지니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뭔가 조심해야 되겠죠. 여자의 경우에는 딸이 굉장히 조금 더 좋아지겠죠. 자, 그런 것들을 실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내가 뭐 상관적인 역할을 쓴다는 것은, 폭발적인 기운을 쓴다는 것은 좋겠지만 어쨌든 식신의 작용은 좀 떨어지게 되겠다. 즉 신금은 식신이 되죠. 사지에 갔다라는 것은 거의 죽은 상태와 진배 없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식신의 기운을 쓰기는 불리하고 상관의 기운을 쓰기에는 좀 더 이제 나중에 5년까지 좀 더 무난한 흐름이 되는 것이 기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요즘 현대사회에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금전의 흐름이 되겠죠. 임은 나에게 정재의 별이 되고 계는 편재의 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제 가장 계속 금전 소통이 굉장히 불리했던 분들은 이 절지 4년을 기점으로 해서 오미신유술로 가면서 점점 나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점.
자, 우리가 12운성상 보면 여기가 유형의 구간이라면 무형의 구간이 되겠죠. 자, 장생에서부터 제왕지까지는 가장 좋아지는 구간이고 제왕지를 지나서부터는 쇠퇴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절지를 지나서는 어떻게 됩니까? 드러나지는 않지만 어쨌든 나아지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임수, 즉 정재의 별은 조금씩 조금씩 4년을 기점으로 해서 나아진다는 거예요. 4년에 문정을 하러 왔다면 5년에 조금 더 나아질 것이요. 미년에는 더 나아질 것이요. 신년에는 드디어 장생 모습을 드러낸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간이라는 것은 태지로서 굉장히 그 기운이 미미하죠. 따라서 이 편재의 별은 굉장히 위축된 상태로 아직도 그대로 좀 존재를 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각 육친에 관해서 그 인물들을 그대로 대입을 시켜서 그 기운적인 영향을 그대로 참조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보통 기둥으로 표현을 한다면 보통 기의 경우에서는 기축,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기해 이렇게 6가지 기둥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자, 보통 일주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실제로 일주로 사시는 분들은 조금 드물기는 합니다. 근데 다들 일주 일주 표현을 하니 저도 좀 편리상 일주라고 표현을 한번 해보기는 하겠습니다. 자, 기축일주 같은 경우에는 축이 비인의 역할이 들어옵니다. 꾀돌이죠. 그리고 독한 힘입니다. 따라서 부자로 살 수 있는 큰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비인이죠. 근데 이 축토가 실제로는 사유축이라는 삼합을 만나게 되면 완전히 합은 되는 것은 아니고 이 축이 축중에 있는 신금이 사중의 경금으로 전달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축토의 효과죠. 즉 육진상 보면 비견도 되겠지만 이 축토의 영향이 조금 삭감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비인의 역할이 조금 이제 삭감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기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사유축과 해묘미는 격각이라고 해서 뭔가 방향성이 다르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묘는 위로 올라오려는 성질이죠. 해묘미는 목국을 이루어서 위로 솟구치려는 경향성을 가지는 반면 사는 사유축이라고 하여 쉽게 아래 방향으로 금국을 이루어서 아래쪽 방향으로 나가려는 운동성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뭔가 시소적인 운세를 조장하기가 쉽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기사의 경우에는 사가 그대로 다시 들어왔죠. 자, 사에서 사가 들어오려면 보통 12년이 걸립니다. 따라서 이 기의 입장에서는 사는 드러난 기운으로서는 정인의 별이 되어서 문서라는 것이 되겠죠. 즉 오랫동안 사용하던 문서를 리메이크, 다시 바꾼다라는 뜻도 들어오게 되는 것이 기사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기미 같은 경우에 보통 이 기의 경우에 좋은 신살이 들어오는 것이 좀 드물죠. 다른 일주에 비해서. 그 중에서도 기미 같은 경우에는 폭발적인 압력의 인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인이라는 신살, 큰 칼을 휘두를 수 있는, 즉 프로의 별이 될 수 있는 양인이라는 신살도 들어오고, 그리고 복성, 암암리에 복이 계속 생겨나는 그러한 좋은 길신도 있습니다. 또 압록이죠. 압록, 오뚜기 정신 7.8기로서 일어나려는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기미가 되는데, 자, 이 기미에서도 실제는 사유축, 해묘미의 방향성에 따라서 약간 시소적인, 어떨 때는 잘 됐다가 어떨 때는 조금 지지부진한 그런 경향성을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유, 요런 경우에 이제 삼합이 들게 되죠. 기유 같은 경우에는 이 문창을 굉장히 소중하게 잘 씁니다. 식신이죠. 이 문창이 굉장히 좋은 길신이 되는데, 이것이 합에 의해서 뭔가 의식주 확장 이런 것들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고, 뭔가 세일가담, 이권 라이센스를 가지고 뭔가 확장하려는 기운들이 많이 조성이 되어지는 그러한 결과물이 조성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기유가 되겠습니다. 또 새 식구가 들 수 있는, 즉 결혼을 안 한 처녀 총각 같은 경우에는 결혼사로도 이루어질 수 있고요. 따라서 이때는 보통 세일을 가담하거나 내가 뭔가 독립적인 일을 꿈꾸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유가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기해의 경우에는 이 해가 실제로는 을사년을 만나면 공망을 만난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뭔가 비워 있어서 시급히 메꾸는 동작이 가는데 두세 번 정도 아무리 메꾸려는 동작이 가해져도 다 채워지지 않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다 또 신살이 충이 들죠. 즉 충이라는 것은 역마라는 것입니다. 역마. 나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옮겨가야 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할 수 있는 것이 기해가 됩니다. 자, 만약에 이 해가 안 채워졌을 경우에는 사해상충이 옴으로써, 즉 무에서 유로 채워지려는 동작성이 첫 번째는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는 지지부진할 경우에는 뭔가 뛰게 만드는, 천천히 걷는 말에게 채찍질을 가해서 더 빨리 달리게 만드는 그러한 동작이 가해지고요. 만약 유형으로 있던 것은 이 충이 오면 무형으로 없어지게 되는 동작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해가 지지에 채워졌는지 안 채워졌는지, 보통 내가 만약 가장 손쉬운 예를 든다면 내가 결혼을 하지 않았다 했을 때는 이런 충의 작용에 의해서 공망도 충에 의해서 깨질 수도 있습니다. 해공이 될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100%는 아니죠. 어쨌든 충에 의해서 없던 것을 채우려는 동작성이 발생을 하게 되고, 뭔가 남편이라든지 이 부분에는 처가 되겠죠.
정재의 별이 되니 처가 뭔가 장사나 사업을 하는데 지지부진했다면 이때 조금 더 달려지는 그런 효과가 발생을 할 것이고요. 그리고 처가 완전히 채워져서 정재로서의 나의 역할을 잘 하고 있었다면 없던 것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보통 세운에서 와서 충했을 경우에 완전히 날아가는 경우도 있고 안 날아가고 그대로 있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대운이 우선적으로 더 크게 세운보다 또는 달, 월운이죠. 월운보다 더 크게 작용하므로 대운의 분석적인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대운과 세운에서 이런 계속해서 충이 계속 두 번 연속해서 가세해서 들어올 때는 위급하게 보아야 될 것이고, 대운에서 그런 작용력이 없다면 <clears throat> 충이라든지 형이라든지 그러한 작용력이 없다면 세운에서는 약간의 부부 갈등 정도를 겪고서 넘어간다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꼭 충이 왔다라고 해서 무조건 깨어진다라는 해석은 잘못됐다라는 것을 한번 제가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것 외에도 실제로는 12신살에 의해서 딱 띠별로 또 역마살을 만난다든지 또는 지살을 만난다든지, 자, 그런 경향성이 나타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갑의 제일 뒤편에 제가 설명을 해 놓았으므로 그 갑의 편을 한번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 운세 중에서도 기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